안녕하세요, 유튜브 삐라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볼마우스 육십 헤르츠로 배치를 본다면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그랜드마스터가 브론즈로 갈 수 있을까? 유! 볼마우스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빼면 이제 안에 볼이 있습니다. 볼.
아이고. 두 명이 안 왔네요. 한 명.
팀 뭐했나?
브리핑을 안 해. 팀보러 와도 애들이. 브리핑을 해야 뭐 하든가 하는데.
아, 픽하세요. 족같지도 않게.
위도우 선수를 내가 메르시 하지 뭐.
아, 저 새끼 안 오네. 버티는데. 좆됐다. <laughs>
이 새끼 개또라이네.
네. <laughs> 개또 너 너 뭐야 너.
봐, 봐봐라.
개또.
봐봐.
<laughs>
이 봐봐.
아, 나 딱 봐도 질조합인데 이거.
네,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
뻔히 보이는 좀 했네.
아니 이거 대회 조합이구만. 음. 안녕하세요, 개또라이예요.
컨셉 족같이 잡았다, 근데 진짜로. <laughs>
아, 아, 예, 아, 저, 저까지 잡았네요.
개심각.
아니 이렇게 안 하면은 사람들이 팀보 안 오더라고요.
아, 근데 그건 맞아.
그건 좀 그래도 좀 그건 좀 개족 같아요.
예. 아, 예. 나이스.
자, 디바.
오른쪽 겐지.
예, 윈선 윈선 뛴다. 꺼지세요.
어, 꺼지세요. 윈스턴 꺼지세요. 오케이. 나이스. 뒤에 트레이서.
꺼지세요. 내려가야겠는데.
아, 겐지 오바야.
어, 좆됐다, 좆됐다.
아니, 피를 보고 씨.
어, 마법의 스케치북. 아, 네. 네, 뭐 족, 뭐, 족같, 족같다는 거 뭐, 저도
이거 윈스턴 있는데 조합 안 바꿔요? 이거 이길 생각이 없네.
그니까.
뭐, 뭐 할까요, 뭐, 뭐.
뭘 해야 될지 안 보여요.
예.
그러면은 딜러 하지 마세요.
아니, 말을 왜 저렇게 하냐, 상처받게. 리퍼 할까, 리퍼?
리퍼에서 화물 붙었는데 우리한테.
네네네. 아니, <laughs> 저 새끼 존나 싸가지 없네.
아, 트레이서가 있네. 트레이서가 나 물겠다.
아,
나
어, 씨, 골드, 골드 존나
뭐 맥,
진짜 이거 케어 잘해줘야
무서운데, 이 새끼들.
맥이나 맥이랑 리퍼 나오네.
되는데.
어디고?
어, 씨야, 불골드인가?
다시 가세요.
음.
트레이서.
지금 누굴 봐야 되는데 아무도 안 잘리니까 뭐 잡, 봐줘야 될 게 너무 많아.
아,
아이고야.
이거 내가 메르시 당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왜냐면 겐지랑 트레가 너무
야, 딴, 딴 거, 딴 거.
안돼.
또 생각하니까
조합이잖아.
뭘 좀 잡아야지.
나이스.
딴 걸 봐주지.
에이씨, 하고 싶은 거 하자.
아, 내가 봤을 때 골드에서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했는데 저만 맞을 거야.
위도우,
아, 저 새끼들 부캐인가봐.
아니요.
존나. 아.
어,
아닌 거 보여.
위도우로 겐지 트레를 잡을 수 있나?
야, 트레 트레 존나 약한. 아, 리퍼 존나 약한데요. 네.
이러면 원힐인데?
어이구 안 죽나. 아니 딜러 하실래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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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윈선 뒤에 있어요. 윈선 궁 썼다. 윈선 존나 패는 중. 또 더 패는 중. 개뚜까 패는 중. 윈선 필 나이스. 아이고 좆됐다. 아이고야
아, 씨, 발키리를 했으니까 피할 수가 없네, 저 궁을. 아.
좆됐다. 씨. 삼승 칠 패인가? 저 궁 있어요.
아니, 위도우가 겐지랑,
예.
겐지랑 트레가 있는데 어떻게 위도우를 하겠다, 위도우를 죽이겠다는 거야. 이해가 안 가, 진짜.
제가 비비고 있어요. 존나 비비고 있어요.
아니, 위도우를 들었으니까 당연히 딜금이죠, 님이. 님이 딜금이 아니면 이상한 거고, 그거는.
제가 딜금임. 저, 제, 제, 제 구라임. 제가 킬 딜금임, 님아. 제 구라예요. 저 새끼 패작이구만!
구라야?
나, 나, 내가 딜금인데, 이천오백. 음.
아니, 겐지랑 트레가 있는데 위도우를 어떻게 자르겠다는 거야. 자를 수 있는 챔프가 없잖아.
아, 딜러 하세요. 그럼 제가 탱커, 오리사 할게요, 오리사. 아니, 난 남는 거 했지.
아니요, 님은, 님은 뭐 괜찮았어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이래서 프로필 점검을 한 번씩 해야 돼, 위도우 들은 애들은.
아싸! 정치 해피했다! <laughs> 그니까, 이씨.
야, 점검을 한다 해도 자들이 그냥 꼬라박으면 상관이 없잖아요.
예, 아, 위도우를 좀 바꿨으면 하는데, 아니, 겐트, 겐지랑 트레이서랑 윈스턴이 있는데 위도우를 하는 게 말이 안 되지.
아니, 명중률이 삼십이 퍼센트가 실화야?
그죠? 예. 아우, 저런 애들 때문에 오버워치 못하겠다니까.
명중률 삼십이 퍼센트가 실화야, 진짜로?
예. 삼십이 퍼센트면은 뭐 열 발 중에 세 판, 세 발 맞춘다는 거죠.
아, 진짜.
아, 참 저래 안 되니까 그만 저.
그죠?
이게 진짜 정치학 개론을 만들어야 되는 게 팀보에 없는 애들이 정치당한다니깐요. 제가 지금 말하는 것도 제가 쟤들이 팀보에 없어서 말하는 거예요. 음.
아니, 에임이 안 좋으시면 에임이 필요 없,
감사 감사.
나만 아니면 돼.
조금 덜 필요한 챔프를 하시면 참 좋을 텐데.
네, 나만 아니면 돼. 천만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천만 감사합니다. 예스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빠데는 상관없을걸요.
아, 진짜 모르겠어.
배치.
왜 위도를 했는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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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개 폐지기샘. Nice nice nice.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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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빠지고.
조금만 더 앞으로 가주시겠어요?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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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끌. 어.
아, 필요한 대로 설치.
방벽 방벽 설치.
어, 됐어요.
뒤에
끄집어 내리고.
뺄게요.
모이라, 뒤에, 뒤에 모이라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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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방어구 먹어요.
오케이.
효과도 방벽도.
으아. 소피 소피 루비 루비. 모이라 뒤에 모이라 뒤에. 메르시 메르시 반. 메르시 반. 메르시 폐지기샘 님들아. 그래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디바 개피. 우와.
티어 너무 궁금하고.
아?
배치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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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은님 천만 감사합니다. 네, 아유, 뭐, 뭐, 수고라니요.
아, 모이라 존나 잘 키네, 진짜로.
네. 음, 제가 뭐, 아.
방어구 화물 쪽에 뿌릴게요.
오케이. 메리, 메리스 나이스. 야, 우리도 좋아, 이거. 흐름 탔어. 자폭 조심하세요, 님들아. 우! 아직 몰라요. 가자! 할 수 있다! 위에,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메르시랑 디바. 메르시, 메르시 앞에, 저기, 심쟁님 앞에. 와, 내 뒤지고. 차대 쓰네. 살릴 수 있을까요?
못 살려요. 저 지금 쿨 타임 때문에 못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함께 외쳐.
우리 서 언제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안 돼! <laughs>
<laughs> 우리 서 존나 귀엽네.
밑에. 그래. 다운.
나이스. 야, 이 미쳤다, 이거 조합.
위에 위도우 있어요. 조심해요.
살려 살려 바스티온.
뒤에 디바. 그래.
아이 뭐야. 와, Ice Age Ice Age Ice Age Ice Age.
아이스 에이지래, 씨발.
위도 위에. 위도 피해. 뒤에 나이스. 네.
시간 비슷하게 밀었죠?
빨리 밀었을걸요?
네.
비슷하게 밀었네. 이십 초 차이 나네.
이번 거는 막힐 수 있는데 잘하면. 거든요. 오른쪽 앞에.
맞박승인가?
아, 디바네 디바네.
바스티온 먹히지 않는 건가?
풀다운.
가자.
화물에 메르시 디바 로드.
애기야.
로드 물어줘요.
자, 뿅.
아직 덜 끝나긴 했지만 오늘 고생 진짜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우, 양념갈비님 이천만원 감사합니다.
많으셨어요.
고생이라뇨. 게임하는데 뭐. <laughs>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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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아이고. 송 하나 송 하나 하나 송.
나이스.
솔져 뒤에, 솔져 뒤에, 뒤에 솔져, 뒤에 솔져.
솔져.
아, 너무 아파.
필.
솔져 너무 아파.
인지 필인데. 아, 참네.
나이스. 매우 쳐라.
<laughs> 아, 방금 재밌었다.
매우 잘하래. <laughs> 매우 잘하. <laughs> 개웃기네.
네.
수준인데. 통과 났다. 이거 화물 계속 비벼야 돼, 우리.
화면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아. 아. Nice nice
로드 필.
nice.
다음 편에 공 쓸게요.
우후후.
메르시 잡아주지. 이거. 아, 그냥, 그냥 밀자, 얘들아. 왜 이렇게 비비노? 메르시 잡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잡아.
우리 사 안 돼, 우리 사 안 돼.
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화물 뒤에 겐지. 메르시 필.
우. 우.
뭐 화물에서 너무 멀어지지 마요. 일단 가서 튀어, 튀어.
오. 아이고, 아깝다.
아, 소장을.
오. 오.
나 정크 볼게요. 딴 거 보지 마. 저거 다운.
우리 사 뒤로 와.
아, 제주관결.
안 돼, 안 돼. 어, 나 살려준 사람 누구야?
아,
개멋있어.
오.
나이스.
그렇지.
사람 좋다.
막판. 가자. 와, 존나 힘들다 진짜. 개 정신력으로 싸운다.
와, 이거 야필인데, 잡고 싶은데.
안 돼, 위도우한테 잘렸어.
오! 형님 체력 미친!
몸이? 위도가 다 잡혔다고? 이거를?
님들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큰 거 안 쓰긴 했어.
아, 위도우 짜증나네. 이거 위도우 봐줄 사람이 필요한데, 이거?
어, 윈스턴 나와야 되네. 넘어가 나오시면
미친, 이거 뭐야? 윈선 해야 돼?
윈스턴 한 명만 해줘요.
예.
물에서 나가지 말고 그냥 들어오는 것만 덮쳐요. 메르시아 나노.
아, 메르시 일인디.
잡았어요.
브리기테 던지는데?
굳이 갖고 주지 말고 하나씩 잘라요. 물에서 잘 없으니까. 밑에 정크.
후!
예.
집중 집중. 메르시 메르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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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나이스 베터.
아, 위도우 진짜.
위도 어디인데 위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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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와! 메르시 어딨어 저기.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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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안돼. 메르시 조져. 메르시 조지세요 메르시. 아니 위도 어딘데?
위도우 맨 뒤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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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네.
메르시를 조져. 나이스.
아, 뭐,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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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씩 안 맞네. 이게 일단 다시가 안 맞네요.
정크랫.
그리고 화물 밀려요, 화물, 화물.
예.
또, 또 선물했다고 또.
아씨. 나이스. 아이스 에이지. 어? 어? 어, 잘, 와, 공 잘 안 썼다.
나이스.
와, 씨발, 뭐야, 정크.
어, 디바 미쳤다. 아, 좆됐다.
아씨, 못 비봤네.
자, 바로 추가 시간이야. 막을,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 떠지 마세요.
천천히 같이 가요. 같이 같이 한 번에 힘싸움을 해야 돼.
어마예.
아, 잘리면 잘리면 안 돼.
아이고, 잘리면 안 돼요. 이거 지면은 진짜 컴퓨터 부숩니다.
리퍼 돌거든요.
바로 메르시로 조질 갑니다.
리퍼 위에 올라갔다. 리퍼 돌아요 계속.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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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야, 궁 쓰면 안 되겠지 이거?
일단 궁도 한 번에 써야 되는데.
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나, 나 안 살아도 돼.
아, 이거 메르시만 조지면 되는디.
메르시아 먼저 살아도 되는데.
네. 같이 가요, 같이. 님들아, 같이 가야 해요. 내가 비빌게 일단. 나이스 나이스. 아!
와, 또 밀렸나?
와, 또 해야 돼, 이거 쓰나?
아, 까비.
이거 무승부 뜨죠? 아니네, 사랑하는 종료. 아.
옛날엔가?
아니, 궁 안 쓴 게 아니라 방금 스턴 먹어, 스턴.
계속 일 분씩 계속 해요.
브리기테 스턴 막았어요. 예.
화물에 붙어서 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개빡치네. 아, 안돼요. 뒤에 리퍼. 아이씨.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아, 무슨 여기서 뭐
아, 이거.
혈전을 하고 있네. 미치겠네.
다 도는 챔프라 가지고, 리퍼에다가 이래가지고. 메르시 살 수가 없어.
일단
와이 와이 와이.
십오 초. 슬슬 슬슬 기다렸다 기다렸다 같이 해봐.
루시우님 안 비벼도 돼요. 빼셈.
어, 살짝 뺐, 뺐다 같이.
お願いします.
리퍼.
뒤에 리퍼! 안돼!
아, 리퍼 나요.
나이스 비트.
아, 힐구슬 날려줘야 되는데 모르고 딜구슬 날려줬네. 아.
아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아, 근데 너무 못 밀었어.
그 인터넷 친구
저거 그냥 박수 나오라고 그냥 그 일부러 뜨는 건데 당한 거 아니죠?
인터넷 친구는 어디서 구해요, 님들아?
그래, 친구를 왜 구해요?
님들 인터넷 친구 아니에요?
인터넷
친구 아닌데요.
그럼 뭐예요?
친구 아니라 그냥 게임하는.
같이 게임하는 사람이죠.
아, 그 어디서 어디서 구해요?
이렇게 그냥 게임하다가 만나가지고 님이랑 친구하면 친추 되는 거지.
아, 아하.
어.
맞아.
그런 맥락이지.
<laughs>
아니 우리 메이 던진다. 저 뭐한대 앞에서.
아, 메이 뭐해?
저 새끼 돌았나?
시간을 끈 거야, 시간을 끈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시간 끌었다고요. 이제 끝나. 어, 씨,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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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야겠다. 안 되겠다. 우리 메이.
메르시가 잘하지, 메르시가, 메르시가.
아니 우리 메이 미쳤다봐. 뭐 뭐 하지 저분. 어, 이걸?
화물 빼고 화물 계속.
이걸? 이걸? 이걸 또 이기나요?
안 돼, 메이, 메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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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가 위치 살렸어, 메르시 살렸어.
제발 씨부럴 거.
이거 딱 쉽잖아.
미친 겐지궁이 씨 왜 있어요?
아,
누가 두드려 쳐맞았어요?
나요. 죄송해요, 비벼요.
못 비빈다. 다 죽었다. 바스를 그만 끊어야 되는데 이제. 바스, 바스 카운터 픽 하나.
아.
감사 감사. 쓰리, 투, 원.
비빅 골드입니다.
<laughs>
시스템 정상 윙윙 중.
오, 씨발. 나 살면서 씨발 처음 가봐요.
삐라는 실버가 딱이야 는 삐 싫다.
오.
구독 눌렀어? 꾹!